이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육이고 문제에서 자, 에이비 길이와 이제 비피 길이 같고 씨디 길이와 씨큐 길이 같아요. 그때 이 점과 이 점에 있는 좌표를 구해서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야 되네요. 자, 그렇다면 이 길이 알아내서 삼이라는 좌표에서 왼쪽으로 이 길이만큼 가면 P고 사라는 좌표에서 오른쪽으로 이 길이만큼 가면 Q가 되겠죠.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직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니까 똑같으니까 길이 하나만 잘 알아내면 되겠어요. 직사각형의 대각선이 루트 육, 여기가 루트 육, 그리고 가로가 한 칸 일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면 자, 빗변에서 다른 한 변을 빼면 되죠. 육 마이너스 일에 루트 붙인 얘가 루트 오예요. 그러면은 삼에서 루트 오만큼 왼쪽으로, 그러니 삼 마이너스 루트 오가 P고요. 그리고 사에서 똑같이 루트 오 길이만큼 오른쪽, 그래서 Q는 사 플러스 루트 오예요. 그럼 Q인 사 플러스 루트 오에서 P인 삼 마이너스 루트 오를 빼니까 일 플러스 이 루트 오. 정답은 이 번. 세 가지 점수 계산이 있어요. 이긴 거 플러스 사 점, 진 거 플러스 일 점, 비긴 것도 점수를 주네요. 비기면 둘 다 이 점씩. 자, 그러면 A와 B가 이긴 거 몇 번, 진 거 몇 번, 비긴 거 몇 번 요렇게 하면 각 점수를 곱해가지고 점수를 총 계산을 할 텐데, 자, 전체 이긴 거, 비긴 거, 진 거 합치면 열 번이 됩니다. 그러면 문자 설정부터 A가 이제 이긴 거 이제 X번, 그리고 진 거 Y번 하면 비긴 거는요, 총 다 합쳐서 열 번을 하는 거니까 열 번에서 이긴 것과 진 거를 빼면 돼요. 그 B는요, A가 이긴 횟수만큼 진 거고요. 그리고 A가 진 거는 B가 이긴 거죠. 비긴 건 둘이 똑같아요. 십 마이너스 X 플러스 Y. 이제 점수 계산해 볼게요. 자, A는요, 이긴 거 곱하기 사, 진 거 곱하기 일, 비긴 거 곱하기 이입니다. 와우, 십 마이너스 x 플러스 y. 그렇게 해서 이십칠. 요거 좀 정리 좀 해주면 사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이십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이십칠. 이 엑스 마이너스 y는 넘겨서 칠. 이렇게 정리됐고, 자, B는 이십일 점이다도 똑같이 해요. 이긴 거 사 점, 진 거 일 점, 비긴 거 이 점. 그래서 이십일 점. 자, 요것도 마이너스 이 엑스에서 x 하니까 마이너스 x고, 마이너스 이 와이에서 플러스 이 와이고, 이십은 넘기면 일. 그러면 위에 거와 아래 거 이제 연립을 할 때 이렇게, 자, 위에 거 그대로 적고 밑에 거에 두 배 할게요. 그러면 더하면 삼 와이는 구, y는 삼, y가 삼이면 넘기면 십이니까 x는 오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이제 비긴 거, 아, 이제 물어본 것만 얘기하면 되니까 A가 이긴 횟수는 X 다섯 번. 삼각형의 내심과 외심의 성질을 이용해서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어요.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 I라고 했는데요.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기 때문에 여기 이 두 각이 같거든요. 같아서 이걸 A, A각이라고 할게요. 그리고 삼각형의 외심은 자, 각 삼각형의 겉에 이렇게 접하는 거기 때문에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등변이 되고, 그러면 이쪽 삼십삼에서 그 A를 제외한 부분을 B라고 할게요. 그럼 이쪽도 B가 되겠죠? 자, 그리고 이 문제에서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여기를 에이에이라고 두면 얘도 이에이가 되겠죠. 그 외심의 또 중요한 성질. 자, 여기가 중심각, 원의 중심각. 그러면 원주각은 이 중심각의 절반이 되는 거죠. 이 각이 X, X라 그러면 여기가 이분의 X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요 각을 표현해서 이 각도 표현할 수 있어요. 우선은 이 삼각형에서 백팔십 도에서 B 두 개를 뺀 거인 백팔십 마이너스 이비고 그러면 이 반대쪽은 삼백육십 도에서 이 백팔십 마이너스 이비를 뺀 거니까 백팔십 플러스 이비예요. 그러면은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서로 자 원주각, 중심각이랑 원주각이니까 절반. 여기는 구십 플러스 B. 자, 그럼 커다랗게 보세요. 이렇게 보면은 이에이, 이에이, 이각까지 해서 백팔십 도다라고 식을 하나 얻을 수 있어요. 즉 사에이에다가 구십 더하기 B 한 개 백팔십 도다. 사에이 플러스 B는 구십이다 얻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요거 A 더하기 B가 삼십삼이었잖아요. 그럼 A 더하기 B가 삼십삼이다. 이 둘 연립하면 에이비 찾을 수 있죠? 어, A부터 차, 찾아보면 구십 빼기 삼십삼, 삼으로 나눈 다음에 빼도 되니까 얘는 십구예요. 그러면 B는 여기다가 십구 넣으면 뿅 빼서 네, 십사가 되겠네요. 자, 그럼 목표는 A각이었어요. A각은 구십 플러스 B니까 구십 더하기 십사. 정답은 백사.